시골집 부동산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는 한겨울의 중심에 들어섰나 봅니다. 저는 지금 감기로 고생 중인데 여러분들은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택 우선 진입로가 나홀로 사용하는 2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원도로 바로 옆으로 도로를 이설하여서 구도로가 바로 오늘의 집 진입로가 되는 호재가 생겨났습니다. 아직 한창 공사 중이긴 하나 곧 공사가 마무리될 것 같으며 신도로와 집의 거리도 그렇게 가깝지 않아서 모든 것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택 또한 남향으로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하고 집 앞으로는 약 300평이 되는 텃밭이 접하여 있습니다. 집 옆으로는 소규모의 임야도 있고 대지 100여 평을 포함하여 전체 3필지 400여 평의 넓은 토지를 자랑합니다. 면 소재지와 황간 IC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10에서 15분 거리의 생활 편의시설 이용에도 편리한 지역이며 이웃과도 떨어져 있어서 나홀로 조용히 생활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 바로 이 집인데요. 강아지가 반겨주니 어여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바로 옆에 위치한 건물은 마을회관인데요. 평상시에는 거의 활용을 하지 않아서 오히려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또 이 집에도 주차장은 마련되어 있기에 주차 걱정은 없을 듯 보입니다. 둘러보면서 공부상 정보 말씀드릴게요. 주소 충북 영동군 황간면, 면적 대지 106평 외 두 필지 300여 평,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주택 현황, 건축구조, 경량철골 기둥, 흙벽돌 구조, 용도는 단독주택, 면적 89.88제곱미터 27평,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사용승인 2016년 6월, 주택 내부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하나, 다용도실. 용수는 상수도이며 정화조는 개인정화조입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집 앞에는 넓은 데크를 설치하셔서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으며 간단한 농기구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창고도 널찍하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마을회관인데요. 이날도 잠겨 있었습니다. 교통 여건으로는 다른 차들은 사용하지 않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추풍령 IC까지는 10여 분 거리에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이 있는 황간 면소재지까지는 10분 이내에 도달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집 외부 다 보셨고 이제 내부 보러 가시겠습니다.
먼저 널찍한 현관 나오는데요. 중문 열면 탁 트인 거실 나옵니다. 천장의 높이나 천장, 벽 등의 마감을 보시면 지으실 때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집니다. 이날 김장날이라서 짐들이 좀 나와 있었음에도 깔끔함이 느껴지는 집이었습니다. 여기는 부엌이고 기역자 싱크대 가지고 있습니다. 부엌 바로 뒤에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싱크대도 마련되어 있을 만큼 크기도 굉장히 컸습니다. 세탁실인데요. 세탁실도 좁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자, 이제 거실 한번 보시고 첫 번째 방, 작은 방 보실게요. 욕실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외부 다 보셨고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의 주택은 신축한 지가 10년도 안 되어서 신축 주택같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면서 너무나 잘 관리하셔서 주택 내외부가 손볼 것 하나 없이 바로 그냥 입주하여서 생활할 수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조용하게 타인의 간섭 없이 전원생활을 즐기며 간단한 영농도 하실 분한테는 아주 훌륭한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면 더욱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매도 가격은 2억 7,700만 원입니다. 위 전화번호 꼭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